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9월 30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시여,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이름과 주님의 나라와 주의 뜻을 기억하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실 것이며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실 것이며 우리를 시험 가운데에서 구원해 주실 하나님이시오니 주를 믿으며 주를 의지하여 오늘도 주 안에 머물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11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유대에 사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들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이르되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리어 내 앞에까지 드리워지거늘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보이더라. 또 들으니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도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려 올라가더라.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사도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세례를 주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에 예루살렘 교회의 보수적인 신앙을 갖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비난을 받는 장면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1절 말씀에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들었더니, 이 소식 얼마나 기쁘고 놀라운 소식인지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주신 명령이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수의 증인이 될 터인데, 먼저는 예루살렘에서 그리고 온 유대로 퍼지고 그리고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는 이 말씀, 단지 지역이 유대 지역, 사마리아 지역, 이방 지역이 아니라 유대 지역에서 유대인들에게, 사마리아 땅에서 사마리아인들에게, 이방인 땅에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져야 되는데, 바로 그 예수님의 그 마지막 분부가 드디어 결정적으로 성취되기 시작한 겁니다. 1절 말씀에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담을 들었더니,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 일일까요? 요르단의 무슬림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돌아온다. 또 이 중동 지역 어느 나라에 무슬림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한다. 이런 소식을 들을 때 지금 우리들의 마음속에도 벅차오르는 기쁨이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과 유대인 성도들은 얼마나 이 소식을 듣고 기뻤을까요? 그러나 참으로 그 반응은 정반대였습니다. 2절 말씀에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라고 되어 있어서 이 놀라운 사건에 예루살렘 교회의 보수적인 그리스도인들이 즐거워하고 기뻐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베드로를 힐난했습니다. 비난하고 책망했습니다. 그들을 할례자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할례파들, 사도 바울의 서신에서 할례파라고 일컬어지는 인물들입니다. 할례파, 왜 할례파냐면 그들은 이 이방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면, 믿기를 원한다면 먼저 할례를 주고 그 후에 할례를 받은 후 그 믿음에 따라 세례를 주라라고, 세례보다 먼저 할례가 앞서야 될 것을 주장하기 때문에 할례파라고 불리운 자들입니다. 이 할례파들이 예루살렘 교회의 다수였고 예루살렘 교회의 정치적으로나 신학적으로도 가장 큰 힘을 갖고 있던 그룹이었습니다. 심지어 베드로를 힐난할 수 있을 만큼 이 할례파들이 큰 힘을 갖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할례파를 무작정 비난하거나 할례파가 잘못했다라고 이들의 이 베드로에 대한 행위를 무조건 정죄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힐난한 내용을 보면 그렇습니다. 3절 말씀에 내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힐난하는 내용은 그거였습니다. 정통 유대인들은 이방인의 집에 가지 않습니다. 그들의 집에 가서 이방인들과 함께 어울려 교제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이 정도인데 그 이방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라고 먼저 세례를 주었으니 이것에 대해 그들의 지금까지 지켜왔던 예루살렘 교회의 전통에 근거하여 전통을 깨뜨렸던 베드로를 힐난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범하기 쉬운, 매우 범하기 쉬운 오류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교회를 사랑해야 됩니다. 내가 출석하고 있는 교회를 지극히 사랑해야 됩니다. 지금 이 할례자들은 예루살렘 교회를 사랑했고, 예루살렘 교회는 모든 교회가 세워진 최초의 교회였고, 지금도 모든 교회의 신학과 신앙을 담당하는 어머니 교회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예루살렘 교회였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지키려면 예루살렘 교회의 신학이 지켜져야 되는데, 예루살렘 교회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다 할례받은 유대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성령 받은 인물, 성령을 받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들 모두의 경험이 할례자로서 예수를 믿을 때 성령 받은 그 경험 외에는 없습니다. 이 신학이 지켜져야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지키려면 이 신학을 지켜야 됩니다. 만약에 무할례자들에게 할례를 주기 시작하면 예루살렘 교회를 지탱하고 있는 신학이 흔들리게 되어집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지키기 위해 그들의 신학을 지켜야 했던 것이지요. 우리 모두는 사실 내가 출석하고 있는 교회를 사랑하고 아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의 오류를 보면서 우리가 알아야 될 대단히 큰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교회를 지키는 것 매우 중요한데, 일반적으로 그렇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고 우리 교회 신학적으로나 신앙적인 바른 걸 지키려고 하는 건 대단히 중요한데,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지키는 것이냐로 다시 한 번 더 물어보고, 더 우선적이고 더 넓고 더 본질적인 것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지향하는 것이 더 본질이고 더 우선이고 더 넓은 것이라는 사실을 망각해서는 안 되는 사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 중에 장로교, 감리교, 침례교, 오순절교 중에 무엇이 가장 올바른 교파일까요? 아니면 그런 비교가 가능하지 않을까요?
장로교 교회가 장로교 교회를 지키는 것 대단히 아름답고 바람직한 일이고, 또 감리교가 감리교회를 지키는 것 대단히 아름답고 바람직한 일인데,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지키는 것보다 우선시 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지향할 때 장로교는 감리교 교인을, 감리교 교인은 침례교 교인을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서로의 신학의 차이를 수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당대의 그리스도인들은 할례파 그리스도인들도 있었고 무할례파 그리스도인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의 신학이 달랐습니다. 그들의 신학의 차이를 서로가 존중하고 서로를 받아들이는 게 중요했는데, 정치적으로 신학적 힘을 갖고 있던 예루살렘 교회 이 할례파 그리스도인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지키려고 하는 열심이 너무 과도하다 보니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에 오히려 장애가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이 4절 이하의 말씀에 이런 힐난을 받던 베드로가 자신의 입장을 변호하기 위해 자신이 환상 본 이야기를 4절에서 10절 길게 다시 반복하는 장면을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읽었습니다. 어떻게 네가 베드로에게 당신이 이방인 집에 들어가서 함께 식사 교제를 할 수 있었습니까? 라고 힐난할 때에 자신이 보았던 그 환상, 하늘로부터 보자기가 내려오는데 거기에 율법에서 금한 그런 음식들, 네 발 가진 것, 들짐승, 기는 것, 공중에 나는 것이 보이더라. 그런데 하늘로부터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라고 내게 하셔서 내가 주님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결코 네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라고 거절했으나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리기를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란 말씀이 세 번이나 환상이 반복되었으므로 내가 이 고넬료 집에 가게 되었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넬료, 이 베드로의 이 생각에 고넬료를 만나게 함으로 무엇을 바꿔주신 것인가요? 베드로야말로 예루살렘 교회를 얼마나 사랑했을까요? 베드로 본인의 설교에 의해 이 강력한 이 말씀을 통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졌고, 예루살렘 교회의 설립에 있어서 베드로의 역할이 얼마나 컸습니까? 베드로는 지극히 예루살렘 교회를 사랑했고 이제 할례파들의 주장을 본래 동의하고 그것을 지지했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환상을 주셔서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하되 예루살렘 교회를 위하는 것보다 더 앞선 것이 있음을 깨닫게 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구속 역사였습니다.
이방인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구속 역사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속 역사의 원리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너가 속되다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고, 이방인 고넬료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성령이 그들과 똑같이 임하게 하는 그것을 경험하게 하심으로 이제 베드로가 판단할 때에 이 행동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하는 것인가로 좁아지는 게 아니라 무엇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인가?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는 것이라면 그것이 설령 그것이 예루살렘 교회를 지탱하던 신학을 깨트린 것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거나 예루살렘 중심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땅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어지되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려면, 이런 하나님 나라를 위하려면 무엇이 올바른 것인가? 바로 베드로가 그것을 깨닫게 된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쿠웨이트 한인연합교회라는 우리 교회를 사랑하고 우리 교회를 지켜나가는 겁니다. 우리 교회의 신앙적인 정통성과 또 정체성, 우리 교회가 바른 신앙을 갖고 있는 어떤 신학적 입장, 이런 것들을 지켜나가야 되겠습니다. 근데 그것을 지켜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지키는 것보다 더 우선시 될 수는 없습니다. 쿠웨이트 한인연합교회와 다른 성격의, 다른 신학의, 다른 신앙 칼라를 갖고 있는 훨씬 더 많은 이 좋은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를 지킨다고 할 때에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는 것이라 우리는 정말로 지켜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지키되, 그러나 우리가 지키는 범위가 하나님의 나라에 방해가 되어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우리가 지키던 것들을 내려놓을 수도 있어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쿠웨이트 한인연합교회를 위한 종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위한 종으로 부름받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할례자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지키고자 하는 그 열심 자체는 올바른 것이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것이 앞서지 않을 때에는 이와 같은 오류를 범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항상 하나님의 나라를 섬길 때, 우리도 우리가 속한 교회인 쿠웨이트 한인연합교회를 섬길 때 우리 교회 자체보다 이 전 세계의 교회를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지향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베드로의 생각을 깨뜨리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게 하셨사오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도 쿠웨이트 한인연합교회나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 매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나라를 지향하게 해 주옵소서. 그래 우리가 좀 더 올바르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로 오늘 예배를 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